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한숨 푹 자고 일어났더니 다시 상쾌해졌어요. 역시 젊으면 좋은 거예요. <laughs> 어젯밤에 너무 피곤했는데 그래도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개운합니다. 론 에반스 무지 금이래요. <laughs> 다육집사들의 쇼핑몰에서 구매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다육집사의 분갈이는 계속된다. <laughs> 김코스모스님이 판매하신 건데 너무 이쁘죠? 어여쁩니다. 저기 뒤에 신문지에 쌓여있는 애들 다 분갈이 해줄 거예요. 핑크 샴페인 꼭 가지고 싶었는데 마침 해주셔서 샴페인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냥 샴페인, 독일 샴페인, 퍼플 샴페인. <laughs> 얘는 핑크 샴페인. 제가 한 번씩 영상을 끊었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. 쿵쿵쿵을 해주고 잘 자라라 콩콩콩 해줬답니다. 이제 저렇게 큰 분에다가는 소후렌 3개 합식해 줄 거예요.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이 저는 그냥 의뢰의 다 아시겠지 했는데 저 친한 언니가 분갈이 할 때 어떻게 한다고? <laughs> 이런 그렇게 물어보시고 적더라고요. 분갈이 하실 땐 아가들 먼저 정리해서 뿌리 상태 보시고 화분에다가 깔만 까시고 굵은 마사로 배수층 해주시고 그리고 배합토, 분갈이 전용토, 다육이 분갈이 전용토로 채워주시고 흙을 그 다음에 아가들 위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는 소림마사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너무 의뢰 해와서 너무 당연해서 그런 것들은 설명 안 드렸는데 또 궁금하신가 봐요. 어머, 웬 헬리콥터 소리가 저렇게 크게 들리지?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창문을 다 열어놓고 녹음을 하니까 헬리콥터 소리가 많이 들리네. 다시 해야 되나 이거? <laughs> 소후렌도 저렇게 심으니까 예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원형분에는 짝수보다는 홀수로 심어야 예쁘거든요. 근데 쟨 자구여서 어쩔 수 없이 심었는데, 아우, 어서 소후렌 하나 더 구해서 하나 더 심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짝수여서 좀 비율이 안 맞아요. 저 예쁜 고무신 모양의 화분에, 저 고무신 모양 화분 제가 다육집사의 쇼핑몰에서 판매했던 거거든요. 근데 저기다가 마커스를 언니가 좀 묵은 애를 서비스로 주셨어요. 역시 서비스는 너무 좋아. <laughs> 그래서 저렇게 심어주는 거예요. 심어놓고 나니까 어우, 마커스 너무 이쁘더라고요. 마사도 올려주고 어여쁩니다. 하나 목대 긴 애가 마커스가 있어서 쟤는 그냥 외로이 <laughs> 또 약간 비스듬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술적으로 좀 심었습니다. 비스듬하게. <laughs> 이제 다 했네요. 단체샷이 나온다는 건 다 끝났다는 거죠. 영상이 다 끝나간다는 거죠. <laughs> 마커스 저렇게 해놓으니까 예쁘죠? 지금 저 하엽진 것들은 다 떼줬어요. 사진 영상 찍고 목초액도 뿌려줬어요. <laughs> 흐리게 타서. 어여쁩니다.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